일단 보고 싶달까나.
아니, 저 목소리 그렇게 안 떠는데 무슨 오해야! 무슨 오해야! 하나도 안 똑같구만. 하나도 안 똑같은데 무슨 오해요. <laughs> 옛날에 저랬잖음. 음. <laughs> 아니, 약간 저는 흥분하면은 목소리가 떨리는 편이에요. 흥분. 그러니까 뭐가 똑같은지 모르겠다는 거지. <laughs> 아, 님들 때문에 자꾸 목소리 신경 쓰게 되잖아요. 갑자기 지금 숨 쉬는 게 신경 쓰이는 것처럼 내 성대가 떨리는지 안 떨리는지 지금 신경 쓰이게 됐어. <laughs>
음, 음,
오 존똑.
아, 아이, 말을 또박또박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떨리는 것 같잖아. 음.
음.